대책 세 번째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부동산 대책은 십, 십오 대책, 육이칠 대책, 구칠칠 대책, 이번에는 십일칠 대책에 넣을 줄 알았는데 칠칠칠이 아니라 십오, 이틀 일찍 당겼습니다. 그만큼 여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집값 상승이 굉장히 가팔랐고요. 확산되고 있었기 때문에 부랴부랴 대책이 발표됐는데 사진 보이시죠? 뭐 구윤철 부총리도 보이시고 김윤덕 국토부 장관도 보이시고 국무조정실장도 있고 총력투쟁을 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과연 집값 잡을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합니다. 대책 발표돼가지고 어제 시월 십오일 대책 발표 날은 방송 아홉 개, 강연 한 개, 살인적인 스케줄. 새벽 다섯 시부터 밤 집에 오니까 밤 열두 시 반 자료 만들고 한 두 시 정도 자서 굉장히 피곤하고 아침 방송하고, 오늘은 엠비씨 손에 잡히는 경제부터 강행군 오늘도 한 여섯 개 정도 방송을 한 것 같습니다. 피곤하지만 그래도 부다방TV 우리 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좀 분석을 해드려야겠죠. 십일 호 대책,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수요 관리 강화, 수요를 억제하겠다는 건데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를 지정합니다. 효과는 시월 십육일부터 되는데요. 지역은 어디? 서울 전역 다, 스물다섯 개 구 다. 그리고 경기도는요, 과천시, 성남시, 분당구, 수정구, 뭐 이거 다 이해합니다. 광명시도 이해할 수 있는데, 좋아요. 용인 수지, 또 안양 동안구까지도 그래 이해할 수 있어. 그런데 수원 영통구 좋아. 장안구 팔달구는 왜 들어갔는지도 모르겠고요. 의왕시, 하남시, 서울도 다 포함됐잖아요. 노도강 왜? 강북구 영 점 영삼 퍼센트 이런 상승률인데 왜? 다 왜 투기과열지구 왜 지정되는 거예요? 금관구, 중랑구, 강서구 왜? 뭘 잘못했는데 이쪽 집값이 얼마나 올라왔다. 이런 대책이 나옵니까? 진짜 이쪽 지역 주민들은 아마 엄청 화가 나실 것 같습니다. 강남이나 마용성이나 분당처럼 많이 올랐으면 인정하고 마음의 각오라도 하는데 오르지도 않은 지역들을 이렇게 두들겨 패다 보니까 아, 지역 주민들은 굉장히 화가 난 반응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대책 발표되니까 반응이 좀 갈려집니다. 무주택자들 또는 여당 지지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야, 잘 나왔다. 세게 나왔다. 이제 집값 잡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강남 같은 고가 아파트 시장은 뭐 어떡하라고. 어쩔 거야. 무관심. 그리고 강남 쪽은 또 그런 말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음, 축하해. 웰컴. 우리는 이미 규제지역 토지거래허가구역 우리는 다 받고 있었어. 축하해. 우리만 역차별 받는 줄 알았는데 서울 스물다섯 개 구가 이제 다 묶였으니까 동등해졌네. 오히려 강남 삼 구, 용산구는 상대적으로 이제 우리가 더 유리한 곳이네. 똑같은 규제가 적용이 되니까 같은 값이면 우리가 낫지 않겠어? 라는 거고요. 또 이런 뭐 수원 팔달구, 장안구, 노도강, 뭐 또 금관구, 중랑구, 강서구 이런 지역들은 억울하다, 막 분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억울할 만하지. 도대체 오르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규제하느냐. 풍선 효과를 차단한대. 풍선 효과 생기지도 않은 풍선 효과를 차단하는 명목으로 다 규제한다. 학교 다닐 때 뭐 문제 학생이 한 명 있으면 단체 기합을 받으면 나는 공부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왜 내가 불이익을 당해야 될까? 저도 굉장히 억울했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당해본 지역 주민들은 아마 황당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를 것 같습니다. 물론 무주택자들이야 또 희망을 가질 수는 있겠죠. 투기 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토지거래가 구역까지 지정이 되니까 이제 불편한데, 자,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엘티브이 대출 한도가 원래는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 비규제 지역은 칠십 퍼센트까지 됐는데 사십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최대 대출 한도 육억 제한되고요. 여러 가지 뭐 신용대출도 제한이 되고요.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 재건축 재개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되면 못 팝니다. 어, 재건축 사업은 조합 설립 인가부터 못 팔고요. 정-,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 때부터 못 팝니다. 이런 규제들이 적용되는데 유주택자들은 이제 대출이 영 퍼센트가 되고요. 어, 지역별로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고가 아파트 시장은 뭐 이해할 수는 있는데 저가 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 수원, 장안구, 팔달구 같은 경우 육억짜리 아파트 돈 이억 있는 사람이 육억 아파트를 사는데 기존에 칠십 퍼센트 나오니까 사억 이천 대출이 나왔는데요. 지금 사십 퍼센트면 이억 사천 대출이 나오니까 내 집 마련 못하죠. 아니 이억 있는 사람과 이억에서 사억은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삼십억 아파트, 오십억 아파트를 사는데 이억, 삼억 모자라는 거하고 육억 아파트를 사는데 이억과 사억은 천지 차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 못합니다. 토지거래허가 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이 년 실거주해야 되잖아요. 전세 끼고 팔지도 못합니다. 그러면 실소유자들은 전세 끼고 사지도 못하고 지금 못 사게 하고, 또 이거 대출도 제대로 못 받게 하고 그러면 월세가라는 소리입니까? 아, 이게 많이 오른 지역들을 규제하는 거는 괜찮은데 이런 지역들, 서민 주거 지역들, 일억, 이억이 아쉬운 이런 지역들에 전세 끼고 사지도 못하게 하고 대출도 못 받게 하면 도대체 뭐 진짜 월세가라는 건지 뭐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가 아파트 규제하는 건 저는 크게 불만이 없습니다. 감당할 능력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금융 규제도 좀 보면 원래 육억까지, 육이칠 대책에서 육억까지였는데 이번에 강화된 십, 십오 대책을 보게 되면 이십억 초과되면 이억만 대출. 오십억 아파트를 사는데 뭐 원베일리 칠십이억 사게 되면 대출 이억 나오고 칠십억 현금 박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십오억에서 이십오억 구간은 사억, 십오억 이하는 육억이 대출 한도입니다. 그러니까 엘티브이, 디에스알 이 대출 한도 세 개 중에 가장 낮은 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연봉이 삼십억, 집값이 오십억 돼도 대출은 십오억 이하는 육억. 그러니까 오십억, 집값이 오십억이면 이억밖에 대출이 안 나오고요. 자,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겠죠. 나는 십팔억 아파트를 사려고 했는데 대출이 사억밖에 안 나오네. 육억의 계획을 맞췄는데 사억이 나와. 그러면 어떡하죠? 차라리 십오억 아파트로 가자 라는 심리가 나올 수도 있고요. 수원구, 팔달구, 장안구에 육억 아파트를 사려고 했는데 대출이 사억 이천에서 이억 사천으로 줄어들면 차라리 권선구 가겠다. 광교 신도시 사려고 했는데 차라리 동탄으로 가겠다. 아니면 뭐 인천 송도, 검단, 청라로 가겠다. 뭐 이런 풍선 효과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규제 지역에서 아닌 지역으로, 규제 지역 안에서 십오억 이하로 이런 대출을 찾아서 난민이 생길 것 같습니다. 풍선 효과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고요. 스트레스 디에스알 금리 상향 조정, 은행 주담대 위험 가중치 하한을 상향 조정하는 걸 조기 시행하겠다. 한마디로 대출 문턱을 굉장히 높이겠다. 은행 창구 가보면 대출받기 힘들겠다. 전세대출도 디에스알이 적용이 됩니다. 일 주택자가 수도권 규제지역의 임차인으로 세입자로 전세대출을 받게 되면 이자 부분에 대해서는 디에스알이 적용됩니다. 한도가 줄어들죠. 전세대출 한도가 줄어든다. 그리고 실거주 의무가 강화된다. 전세난을 의미합니다. 무슨 전세난? 전세난은 두 개가 있어요. 전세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거, 전세 매물이 사라지는 거. 지금 전세 매물이 사라지는 전세난입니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 되면 어마어마하게 심각하게 될 거고요. 월세가 올라갑니다. 전세 가격이 일억 올라갔는데 일억 올려주세요. 저 디에스알 걸려서 대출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삼십만 원 월세 내세요. 싫은데요? 나갈 거예요. 나갔는데 전세 매물이 없으니까 잘못했어요. 삼십만 원 올려줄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월세 전환 속도가 빨라지게 되고 전세 같은 경우는 매물이 사라집니다. 세제 합리화, 세금 규제는 잠깐 뒤로 우리 합리화 방안 고민하고 있어. 고민하겠다는 겁니다. 부동산 규제는 세금 규제가 있고 금융 대출 규제가 있고 이제 허가제, 토지거래가 구역이라든지 이런 허가제 규제가 있는데 일단 세금을 잠시 뺐고, 이번 대책이 약간 좀 충격이다, 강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런 규제 지역들 같은 경우도 원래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 투기지역 지정하고 그래도 올라 토지거래가고요. 사중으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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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핀셋 규제해가지고 조정 대상 올라, 투기과열 올라, 투기지역 올라, 토지거래가 흘러가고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그냥 비빔밥처럼 한 솥에 다 집어넣어서 서울 전체를 다 빵 이렇게 적용을 해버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요. 익숙해지는 거, 적응을 하는 거, 내성이 생기게 되면 그 다음 어떡할 거야? 강남 삼 구, 용산구 이천십칠 년 팔 이 대책 때부터 규제지역 계속 팔 년 동안 이어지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에 토지거래구역 지정이 돼서 올 초에 잠깐 풀었다가 난리가 나서 다시 묶었는데, 자, 이렇게 내성이 생기게 되면, 규제에 익숙해지게 되면은요, 집값 안 떨어집니다. 거래량이 줄어들고 상승률은 줄어들어도 집값은 쉽게 떨어지지 않고요. 내성이 생겼으니까. 오히려 풀어주면 급등합니다. 안 풀어주면 상승, 풀어주면 급등이라는 규제 내성의 괴물이 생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중해야 되고, 이게 뭐랄까 진통제하고 비슷한데 지금 정부 정책을 보게 되면 진통제 놓고 일시적인 효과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처, 진단을 해서 근본적인 처방, 수술이나 하든지 뭔가가 나가야 되는데 계속 진통제만 지금 놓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해요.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 불법행위 단속하고 감독기구를 만들겠다는데 좋습니다. 불법은 엄단해야 되고요. 단속해야 되는데 이거는 대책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되는 일입니다. 꾸준하게 해야 되고요. 뭐 근데 이게 우려스러운 거는 뭐냐면 이런 일부 뭐 잘못된 거, 투기 세력, 왜곡 세력을 가지고 이게 집값을 올린 주범이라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항상 사기꾼들, 나쁜 사람들 있잖아요. 사기꾼이 있다고 해서 대한민국이 다 썩어 빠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속하고 엄벌하되 이게 주 원인은 아니다는. 그래서 마치 이런 뭐 엄정 단속을 하고 감독기구를 만들면 집값 상승이 사라질 것 같은 그런, 그런 여론몰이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택 공급 신속 이행하겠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집값 잡을 수 있나? 거래량은 떨어지고 상승률은 떨어집니다. 일시적 효과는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십일월 기준금리 내리는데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집값이 떨어지기는 쉽지 않습니다. 떨어지려면 집주인이 급매로 팔아야 되는데, 저렴하게 팔아야 되는데, 우리가 집주인이라고 생각해봐요. 왜? 내 인생이 달렸고 내 자녀의 인생이 달린 이 소중한 우리 집을 규제지역 지정됐다고 급매로 던지겠습니까? 집을 급매로 팔 때는요, 집값이 떨어질 것 같은 두려움, 금리가 엄청나게 올랐다, 뭐 이런 대외적인 상황이 생겼을 때, 아이러니하게 노무현 정부 막 규제했는데 집값 못 잡다가 누가 잡았습니까? 미국의 글로벌 금융위기 때 집값 잡혔고, 문재인 정부 시절 규제에도 못 잡았는데 누가 잡았습니까? 미국이 기준금리 왕창 올리면서 불확실성이 커지자 잡혔습니다. 답이 나오잖아요. 규제로 집값 잡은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 또 하네. 시즌 쓰리 같습니다. 주택시장 안정, 주택가격 하락까지는 이어지기 어려울 것 같고요. 왜? 구조적인 문제가 수요 과잉, 공급 부족이라는 거. 공급 지금 열심히 노력해도 입주 물량은 이천삼십 년 정도 돼야 나올 것 같고요. 수요 과잉, 서울 집중화 현상, 양극화, 지방 소멸, 이거를 부동산 대책으로 어떻게 해결합니까? 대기업 양질 일자리가 지방으로도 가져야 되고 지방 대기업들 경쟁력이 커져야 되는데 이거 어느 세월에 할까? 세금 규제도 세금 규제를 미뤘다고 하는데 종부세 보유세를 올리게 되면 조세 저항이 일어나서 표가 날아가고, 보유세를 올리면 양도세를 내려서 매물 나오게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부자 감세 논란. 아니, 부동산으로 시세 차익을 얻었는데 감면을 해준다? 아무리 매물이 나와도 감면이 말이 돼? 하는 여론 때문에 안 됩니다. 이게 세금 규제하게 되면 내년 지방선거 민주당 쉽지 않을 겁니다. 특히 서울시장. 자, 주식은 부양하고 집값은 잡겠다? 이건 모순이잖아요. 결국에 뿌리는 유동성입니다. 집값도 올라가고 주식도 올라가고 코인도 올라가고 골드도 올라가고 다 올라가는데 유동성이 힘인데 엄청나게 돈이 풀렸거든요. 그런데 주식은 부양하고 집값은 잡겠다? 이건 모순이고 아이러니입니다. 이거 규제 수요 억제는 일시적인 진통제일 뿐입니다. 전세난과 월세난 또 강화됩니다. 그래서 아, 힘들겠다. 서민들 살기 힘들어, 더 힘들어집니다. 좀 안타깝기도 하고요. 저는 내성이 생길까 봐 제일 두렵고요. 이러다가 정말 또 어떤 위기가 또 생길까도 사실 걱정되는 마음도 있고, 이번 십일호 대책을 보면서 무거운 마음을 느낍니다. 주택시장이 지속적으로 폭락을 해도 문제가 생기고 폭등을 해도 문제가 생기는데 이제는 제발 좀 그냥 안정을 좀 당분간 몇 년간 좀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무거운 마음으로 십일호 대책 분석을 합니다. 결국에는 풍선 효과도 생길 것 같고요. 규제지역 내에서 규제지역 밖으로도 풍선 효과가 생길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결국에는 세금 규제 카드도 또 나올 것 같습니다. 문재인 시즌 투, 노무현 문재인 그 다음 시즌 쓰리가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